안녕하세요. 저는 갈릴리 1회 함대 28대 신다솜입니다. 지금부터 신다솜의 TMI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 학창시절의 일탈. 저는 고등학생 때 야자할 때 도망갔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저희는 시작할 때랑 끝날 때 출석 체크를 해가지고 시작할 때는 같이 출석 체크를 하고 선생님 나가시면 저도 같이 나와서 교문에서는 선생님들이 지키고 계시니까 교문으로는 도망갈 수 없어서 저희 학교가 좀 산 중턱 이렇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산을 넘으면 다른 학교 뒷산으로 연결된 약간 그런 구조였는데, 그 산을 학생들이 넘어가면 안 되니까 이렇게 철조망으로 막 이렇게 감아놨었는데, 그 철조망을 교복 입고 스타킹 신고 이렇게 이렇게 뛰어넘어가지고 넘어서 탈출하고 놀다가 다시 넘어왔던 그런 기억이 있네요. 작년에 가장 잘했다고 생각하는 일은 사실 제가 이걸 대답하면 뭔가 다들 에이 하면서 안 믿을 것 같지만 좀 오글거리긴 한데, 작년에 리더를 <laughs> 했던 게 좀 가장 잘했다고 생각하는 일이지 않을까 하면서, 사실 작년이면 제가 28이었는데 그때까지 엄청 많은 기회가 있었지만 열심히 도망다녔거든요. <laughs> 근데 작년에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시작하게 됐는데 생각보다 좋았고 또 많은 동역자들을 만날 수 있었고, 그런 또 저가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었던 그런 <clears throat> 터닝 포인트까지 아니 어쨌든 그런 좋은 그런 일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요즘 내가 빠져있는 것은 지금 현재는 비시즌 <laughs> 기간이라서 아니지만 어쨌든 저는 야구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야구에 빠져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야구를 엄청 좋아하는데, 작년에는 코로나 때문에 거의 많이 못 갔지만 2019년에는 대구 홈 경기는 매일 가가지고 출석 체크도 하고, 그 이벤트가 있었는데 출석 체크를 많이 한 사람 중에서 이렇게 10명인가 당첨되는 그런 이벤트인데 거기에 당첨돼서 유니폼도 <laughs> 받았었고, 그리고 <laughs> 너무 TMI이긴 한데 어쨌든 유니폼도 받았고, 그 야구장 근처에 국밥집에서 알바하면서 야구 선수가 국밥을 먹으러 오셔가지고 저만 알아볼 수 있는 약간 1.5군의 <laughs> 선수였는데 가서 아는 척하면서 음료수 하나 갖다 드리고 계산하러 나가실 때 저 사인 좀 해주시면 해가지고 사인도 받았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야구 엄청 좋아합니다. 저 같이 야구장 <laughs> 가요. 코로나 괜찮아지면. 네.
<laughs> 라떼 생각하는 갈릴리 모습은 이거는 사실 라떼는 하니까 되게 많이 나이 들었지만 <laughs> 갑자기 생각난 건데, 제가 20살? 21살? 이때는 리더 모임 할 때 식사가 없었거든요. 주일날 지금처럼 리더 모임을 하는데 저녁 식사 따로 없이 그냥 바로 소그룹 끝나고 리더 모임을 했었는데, 그 리더 모임을 하면 리더들도 사람인지라 배가 고프잖아요. 그래서 리더들이 다들 자기들이 먹을 주전부리 같은 거를 싸와서 뭔가 자유롭게 먹으면서 리더 모임을 듣는, 같이 리더들이 하는 그런 분위기였는데, 그때 저는 세빛이어서 리더 모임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 세빛 언니들이 토스트기랑 <laughs> 식빵을 가지고 와가지고 <laughs> 그 리더 모임 하고 있는 그 중간에서 토스트기 꽂아가지고 식빵 넣고 토스트를 구워 먹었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밥 안 주셔도 알아서 잘 챙겨 먹는 저희 그런 리더였답니다. 가슴 속에 새겨두고 고민이 생기면 묵상하는 성경 구절은 최근에 생긴 게 이거거든요. <laughs> 약간 욕하는 것 같다. 이게 여호수아 1장 5절 6절인데 읽어드리자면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네, 이 말씀입니다. <laughs> 네. 다룰 줄 아는 악기가 있다면 다룰 줄 안다는 그 범위가 얼마나일지 모르겠지만 도레미파솔라시도 칠 줄 아는 정도라고 한다면 다룰 줄 아는 악기는 엄청 많지 않을까요? 일단 그냥 타악기 같은 거는 다 그냥 <laughs> 치면 되니까 다룰 줄 아는 악기고, 그거 말고는 피아노는 이렇게 치고, 그거랑 초등학교 때 다들 해보셨을 리코더, 단소 이런 부는 악기랑, 그리고 제가 중학교? 고등학교 땐가? 어쨌든 플룻을 잠깐 했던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플룻을 조금 할 수 있어요. 네. 하루 중 가장 행복할 때. 저는 하루를 생각해 봤을 때 그냥 저녁 시간이 가장 행복한 것 같아요. 아침, 점심은 지금은 잠깐 쉬고 있지만 어쨌든 직장을 나가면 출근해서 일하는 시간이라서 별로 막 그렇게 행복하진 않고, 저녁 시간이 퇴근하고 뭔가 맛있는 걸 먹는 그런 나만의 시간이니까 그 저녁 시간이 가장 행복한 것 같아요.
시간 남을 때 하는 것. 시간 남을 때 하는 것은 제가 2월 10일자로 퇴사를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시간이 가장 많이 남는데 지금 제가 그 드라마 정주행을 하는 중인데요. 그 뭐지? 펜트하우스 2가 최근에 나왔잖아요. 그래서 펜트하우스 1을 못 봤단 말이에요. 일을 하느라 못 봤나? 어쨌든 못 봐서 그 펜트하우스 1을 쫙 다 정주행했고 2도 이제 1, 2화 지금 현재 했거든요. 그래서 거기까지 다 봤답니다. 최근에 제일 잘 산 물건은 지금도 입고 있는데 이 청바지가 사고 한 달 동안 이 청바지가 너무 길어서 못 입었었는데 그래도 돈 아까우니까 빨리 수선해서 입어야겠다 해가지고 수선을 해서 입었는데 생각보다 핏이 <laughs> 괜찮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청바지가 최근에 가장 잘 산 물건이지 않을까 싶어요. 나만의 스트레스 푸는 방법은 저는 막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편은 아닌데 그래도 푸는 방법이 있다면 그냥 자는 것 같아요. 뭔가 저 기억을 오래 막 하고 그거를 그런 스타일이 아니어서 그냥 자고 일어나면 무슨 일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약간 잘 이렇게 해결되는 그런 성향이에요. 네, 끝이에요. <laughs> 지금까지 신다솜의 TMI 인터뷰였습니다. 안녕!
끝났습니다.
깔끔해, 깔끔해.
예, 좋아하는 선수까지 말씀해 주시면 그러니까 그때 만났다 썰.
네. 아하. 아. <laughs>
누구 만났어?
알바하면서 왔었거든요.
이거 누구?
모르실걸요? 김민수랑 이성곤이라는 그 전혀 알 수 없는, 저만 알 수 있는 그런 선수 있어요.
아, 잘해.
<laughs> 라이온즈 파크에 가서 매일매일 출석 체크하고.
타자였어요, 타자.
네가 선수를 출석시킨다고?
아니, <laughs> 내가 라이온즈 파크 출석 체크.
아, 지가 한다고 니는.
<laughs>
아, 잘하노.
중간에 포인트에서 좀 TMI이긴 한데.
아니 진짜 너 얘기하다 보니까 너무 TMI인 거야.
그거 하려고 한 거야, 그거 하려고.
<laughs> 어색해. <laughs>
거의 이중인격 선수인데.
집에 가고 싶어요. 아니요, 재밌어요.